안녕하세요. 리뷰하는 앤언니의 앤입니다. 제가 오늘 처음으로 들고 온 영어 그림책은 모 윌렘스 작가의 An Elephant and Piggie Book 시리즈예요. 이 시리즈는 굉장히 유명한 책이죠. 아마 갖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어, 이 시리즈 전반적으로 다 굉장히 문장이 좀 짧은 편이고 대화체라서 리듬이 좀 살아있어요. 일상생활에서 쓰이는 표현들이 많이 들어있고 또 감정 표현이 풍부하게 나타나 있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읽어주기 굉장히 좋은 책입니다. 아이들이 그림만 보고도 어떤 상황인지 어떤 내용인지 충분히 파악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읽어주는 엄마도 좀 부담이 덜한 책이고요. 같이 이제 티키타카 하면서 조금 영어를 할 줄 아는 아이라면 피기 역할도 해보고 제럴드 역할도 해보면서 읽어볼 수도 있는 책이고요. 엄마가 그냥 쭉 자기 전에 읽어주기에도 굉장히 따뜻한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좋은 책입니다. 어, 오늘 가져온 책은 그 시리즈 중 첫 번째 책으로 Today I Will Fly를 가지고 왔어요. 어, 제목처럼 오늘 난 날 거야 라는 피기의 귀여운 도전에 관한 이야기인데요. 이 책에는 두 친구가 나옵니다. 이 표지에 나와 있는 것처럼 피기랑 제럴드. 이제 돼지 피기는 굉장히 밝고 긍정적이고 발랄한 캐릭터고요. 반면에 제럴드, 코끼리 제럴드는 좀 걱정이 많은 타입이에요. 좀 조심스러운 성격이기도 하고 이 친구의 성격이 좀 대비되기 때문에 그런 걸 보는 재미도 굉장히 쏠쏠합니다. 그래서 지금 이 피기가 어, 자기가 오늘 날 거라고 하는데 제럴드 표정 보이시죠? 어, 어떻게 이 이야기가 펼쳐질지 내용을 살짝 한번 같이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이제 피기가 어, Today I will fly 하고 있어요. 여기서 발음 팁 하나 드리면 today, today 발음만 잘하셔도 굉장히 영어가 어, 매끄럽게 들립니다. Today, today 아니고요. To, 우 사운드보다는 으 사운드에 가깝게 발음을 해주시면 더 좋아요. T, t, today, today. T 사운드는 약간 차는 발음인데 요 혀 끝으로 입천장을 살짝 차고 와보시겠어요? T, t, today, today. 그러면 소리가 그 실제 발음에 좀 가깝게 납니다. 이 T 사운드나 D 사운드, T, D 둘 다 입천장을 약간 차는 소리고요. 소리가 나는 위치는 어, 같아요. 다만 T 사운드는 이제 성대를 울리지 않고 D, D, D 사운드는 성대를 울린다는 차이가 있죠. 그래서 이 두 발음, T랑 D 사운드, D 사운드만 잘해줘도 굉장히 어, 영어가 유창하게 들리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Today I will fly. 그래서 이렇게 한번 발음을 해보시고요. 그래서 어, 오늘 나 날 거야. 그랬더니 제럴드가 No, you will not fly today. 너는 오늘 날 수 없을 거야. 표정 보이시죠? 단호해요. 어, 피기가 음 이랬지만 피기는 이제 굴하지 않습니다. 계속 여러 번 이제 계속 할 거라고 얘기하고, 어, I will try. 어, 나 계속 시도해 볼 거야. Goodbye 하면서 가죠. 제럴드 표정 보이시죠? 그래서 포기하지 않아요. 계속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다가 어, 제럴드는 이제 부정적이죠. She will not fly. 어, 그냥 날 수 없을 거예요. 하지만 피기는 여러 가지 시도를 해봅니다. 또 안 되지만 또 얘기해요. I will try again. 어, 나 다시 시도해 볼 거야. Again, 다시. Again 발음도 again 아니고 again은 약간 영국식 발음이고요. 미국식은 again, again 이음절 강세 두시고 again 이라고 발음을 해주시면 됩니다. 어, 나 다시 시도해 볼 거야 하죠. 그래서 이제 좀 도와줄 친구를 만나기도 해요. 이제 피기가 계속 노력하고 있으니까, 근데 잘 안 되니까 어, 펠리컨 나타나서 You need help. 어, 너 도움이 필요하구나. Then 피기가 I do need help. 어, 나, 나 정말 도움이 필요해요. 이런 표현들도 굉장히 잘 쓸 수 있는 말이죠. 결국 이제 피기가 어떻게 됐죠? 어, 날고 있는 것 같아요. 제럴드가 You are flying today. 어떻게 된 걸까요? 요거는 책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이런 피기의 모습을 보고 제럴드도 얘기합니다. Tomorrow I will fly. 어, 내일 나도 날 거야, 날아볼 거야 하면서 끝이 나죠. 그래서 이렇게 끝이 나고, 또 재밌는 게 요 피기북 시리즈 맨 마지막 장 뒷면 면지에 요 피존이라는 캐릭터가 등장을 해요. 요 모 윌렘스 작가의 또 다른 책 피존 시리즈가 있는데 거기에 등장하는 주인 메 캐릭터인데, 요 피존이 각 책의 맨 마지막 부분에 항상 숨어 있기 때문에 요걸 같이 찾아보는 재미도 굉장히 쏠쏠합니다. 아이가 굉장히 찾는 거 좋아해요. 어른들이 보기에는 어, 너무 딱 보이는 거 아니야? 하는데도 아이들은 이런 작은 캐릭터 하나 이렇게 찾는 재미를 느끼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것도 항상 어, 이번에는 피기, 피존이 어디에 있을까? 하면서 찾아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Today I Will Fly 첫 번째 책을 한번 소개해 봤고요. 어, 이 책은 이제 아이한테 뭔가를 도전해 볼 수 있는 용기, 시도해 볼 수 있는 용기에 대해서 알려줄 수 있는 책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피존, 아니, Elephant and Piggie 시리즈가 굉장히 따뜻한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읽어주기 너무 좋은 책이거든요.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도 제가 이 두 번째 책 Elephant, An Elephant and Piggie Book 시리즈 두 번째 책을 한번 가져와 볼 테니 같이 읽어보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자기 전에 아이한테 이 책 한번 읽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Thank you for watching and see you next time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